어제 처음 권한대행 업무를 맡았었는데요. 과분한 칭찬과 격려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뭐 저는 그렇게 잘했다 생각이 안 들었는데 청취자님들께서 얼마나 기대를 안 하셨으면 그렇게 했는데도 칭찬을 해주시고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시대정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보편적인 정신 자세, 뭐 태도 이렇게 정의가 되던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금 이천십칠 년의 시대정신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광장의 뜨거웠던 열기, 촛불, 그리고 국민의 힘으로 이루어낸 최고 권력자 파면, 문자 참여운동 뭐 등등을 생각해보면은 현재 시대정신은 국민 참여, 직접 민주주의가 아닐까 하고 감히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국민들은 능동적이고 깨어있는데 이런 훌륭한 국민들을 아직까지 가르치려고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식인이네, 오피니언 리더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리 많이 배우면 뭐합니까? 아무리 번듯한 직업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연봉 많으면 뭐합니까? 시대정신을 모르는데. 국민을 가르치려고 들지 마십시오. 가장 훌륭한 스승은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입니다. 농부가 어찌 밭을 탓합니까? 연휴를 마치고 일터로 향하고 계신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오늘도 힘내보십시다. 이상 공장장 권한대행 이정열 생각이었습니다. 공장문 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아, 어제 뵙고 오늘 또 뵈는데 항상 반갑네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좀 걱정은 돼요. 저 어제가 크리스마스여가지고 과연 뉴스가 있을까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튼실하게 준비를 해오신 김은지 기자님의 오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먼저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요.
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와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충북 제천 화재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두 사람은 사고 원인 및 대책을 놓고 극명한 입장 차이를 보였는데요. 추 대표는 소방 인력 및 장비 등의 확충이 시급하다라고 강조했고요. 반면에 홍 대표는 현장의 잘못된 대응으로 피해를 키웠다면서 세월호 참사 때와 닮은 꼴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예. 이, 뭐, 불행한 일이 벌어진 거는 이제 벌어진 거고, 문제는 원인을 어디에 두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대비책을 세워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원인에 대해서 서로 상반되게 생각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어, 좀 신경 써봐야 될 거는 객관적인 어떠한 상황, 과연 제대로 돼 있는가 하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추미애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지방의 열악한 소방 인프라 개선돼야 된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예. 네네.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요원은 네 명뿐이었다라면서 적절한 소방 장비와 소방 인력이 신속하게 투입됐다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다라는 이야기를 강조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제천 화재 발생한 제천 같은 경우에 인구가 한 십삼만 여분 정도 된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이 도시의 사다리차가 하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소방 인력도 부족하고요. 소방 장비도 부족해서 여러모로 현장에서 애를 먹었다라는 것들은 여러 차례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추미애 대표도 지적을 했는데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요원이 네 명뿐이다. 그러니까 전부 소방서에 계신 분들이 열 분 정도? 예, 삼 교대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산술적으로 생각해도 세 분, 많으면 네 분. 근데 또 그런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 편제는 그렇게 돼 있는데 막상 신고받고 출동할 때는 두 명만 가도 다행이다. 한 명이 가는 경우가 너무 비일비재하다. 그러면서 가시면 사다리차 설치해야죠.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더라고요. 왜 그 불 끄시려면 소방호스 가지고 물을 뿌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봐도 소방호스 이거 수압이 상당할 텐데 혼자서 갖고 하시면 이렇게 뭐 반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어떻게 그렇죠.
예, 몸이 밀릴 수 있는 거죠.
아, 그거 훨씬 더 품이 있어 보이네요.
네, 아, 반동이 더 <laughs> 그렇습니다.
반동은 왠지 반동 분자가 생각나서 좀 종북스러워서 싫어요. <laughs> 네, 뭐 그래서 이 두 분이 어, 회사 저기 운영을 하셔.
예, 조를 이뤄야 되는 상황일 것 같은데요.
예, 조를 이뤄야 된다. 이것도 좋은 표현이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안 되네요.
오늘 여러 차례. <laughs>
<laughs> 일단 현장의 인력과 장비가 이렇게 부실하고 열악한데 이건 확충해야 되지 않느냐.
네.
예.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이 그와 같은 지적들을 했는데요.
아, 네.
서울 등 대도시와 제천 등 중소도시 사이의 소방경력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제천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비해서 소방 인력이 절반이다라는 건데요.
네.
기본적으로 어떤 위험의 양극화가 있는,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사실 뭐 수도권에 사는 분들이나 뭐 지방 도시에 사는 분들이나 이, 뭐 생명의 소중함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격차를 두면 안 되는데, 어, 그런 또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지방자치단체 중에 소방서 설치가 안 돼 있는 데도 있고, 또 그런데 한편으로 집값 떨어진다고 소방서 설치를 반대한 지방자치단체도 있고, 또 이거 관련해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소방직을 국가, 예, 국가직으로, 예, 지금 이제 지방자치단체한테 맡겨져 있는데,
네, 그렇죠. 지금 소방 인력들의 굉장히 큰 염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예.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지방분권화를 권력의 분산을 요구를 하고 있으니까 지방직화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대로 두는 게 맞지 않느냐 하는데, 지방직이 되려면 전제로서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이 풍부하고 그렇게 해서 지원이 잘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 중에 이, 이 재정자립도가 높은 데가 그렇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인명을 다루는, 생명과 국민의 안전을 다루는 이런 직은 그야말로 국가직으로 해서 빨리, 어, 예산 확충을 시키고 어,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예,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 그 다음, 어, 뭐, 제천 화재가 아무래도 큰 뉴스였으니까 관련 뉴스가 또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관련해서요.
네.
이 지역의 국회의원인 자유한국당의 권석창 의원이 출입이 통제된 화재 현장에 들어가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화재 현장 방문해서 삼십 분간 둘러보고요. 자신의 휴대전화로 현장을 촬영했다라고 하는데요. 못 들어가게 막자 자신이 국회의원이다라고 주장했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왜 들어가셨답니까? 혹시 알려진 바가 있습니까?
예, 자신의 주장은요.
네.
현장을 찾은 것은 의정활동의 일환이다라는 건데요. 현장을 통제해서 처음에는 경찰들과 실랑이가 있었지만 안전장비 갖추고 경찰관 입회하에 현장 들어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지역 국회의원이시니까 찾아가시는 것이 꼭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근데 이 현장이 아직 지금 뭐 조사가 완료된 게 아니라서 증거가 보존이 돼야 될 텐데, 이 비전문가가 들어가서 좀 그렇지 않나 싶은데, 좀, 예.
네, 게다가 유족들도 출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예, 유족 대표 일부만 지난 이십삼 일에 합동 감식에 참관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굉장히 여러 말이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저기, 그냥, <laughs> 뭐 이건 느낌인데, 이 경찰분들께서 출입을 제지하셨으면, 예전에 그 누구시죠? 저기, 김문수 경기도지사님.
네, 이제 일일구에 전화해서 굉장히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예, 나, 예.
나 김문수인데.
아, 수, 맞다, 순대. 아, 그 순대가 아니고, 네.
예, 예. 예, 그렇죠.
지사님이라고 안, 했, 안 하셨나요?
예, 처음에 경기도지사라고 했는데 이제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니까 아마 자신의 이름을 밝혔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 여기서도 그러면, 나 국회의원인데 라는 말이 나왔을 법한데, 안, 어떻습니까?
예, 현장 제지하니까요.
네.
충북 경찰서장에게 전화했다라는 보도를 제가 일부 봤는데 정확하게는 예, 지금 예, 예.
아, 그래서, 예, 서장님한테 전화를 하시고, 이런 것을 우리는 갑질이라고 하지요. 예, 좀, 예. 그래도 불행한 일이 벌어졌는데, 가급적이면 좀 빨리빨리 이렇게 대처를 해서, 어, 상처를 치유할 수 있도록 서로 좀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좀 도와주십시오. 네.
예, 다음 소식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네, 최경환 자유한국당 의원이 특수활동비 일억 원을 받았다는 혐의로 구속영장 청구됐다라는 사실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네네.
이와 관련해서 영장실질심사가 올해 말까지 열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예, 이십삼 일 종료 예정이었던 십이월 임시국회가 여야 대치로 내년 일월 구일까지 연장됐기 때문인데요. 체포동의안을 처리할 국회 본회의 일정이 잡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법에 의하면은 어, 법원이나 검찰로부터 체포동의, 체포요구에 관한 이제 동의안이 접수되면은 그것을 어, 본회의에 보고를 하고, 최초로 열리는 본회의에 보고를 하고, 보고한 때로부터 이십사 시간부터 십이 시간 사이에 표결을 하게 돼 있는데, 이 보고조차도 지금 안 돼 있죠. 본회의가 열리지 않아가지고. 원래는 이십이일 날 보고하고, 그 다음에 끝내기로.
네, 그렇죠. 표결조차 하지 않기로 합의한 바가 있는데요.
예, 그랬죠.
지금 이 일정 자체가 진행되고 있지 않은 겁니다.
예. 그, 대놓고 직무유기하겠다는 거잖아요. 참. 안 그래도 정치권이나 국회의 그 신뢰도가 높지 않은데, 이런 식으로. 또 그 와중에 이제 그 본회의도 열리지 않았으니까 원래 임시국회가 특별한 의사일정 합의 없으면 삼십 일 회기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월 구일까지인데, 자, 일월 구일까지 해넘겨서까지, 그러니까 의사가 있는지 아닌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방탄국회 아닙니까? 예, 좀 국민들하고 자꾸 이렇게 거리감 생기는 이런 행동을 자꾸 해서 어떻게 하시려고 하는지 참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우현 자유한국당 의원 같은 경우에도요. 이번 주 중으로 사전 구속영장 청구될 방침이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십억 원대 불법 정치자금 및 공천 헌금 받은 혐의거든요.
네.
이 또한 같은 상황입니다.
예, 예. 이분은 편찮으시죠? 예, 그, 많이들 건강들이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날도 안 좋고 그래서. 예, 속히, 어, 쾌유, 치, 치유를, 치료를 받으셔가지고 쾌유하셔서, 어, 영장실질심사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또, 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지방자치단체 중에 소방서 설치가 안 돼 있는 데도 있고, 또 그런데 한편으로 집값 떨어진다고 소방서 설치를 반대한 지방자치단체도 있고, 또 이거 관련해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소방직을 국가, 예, 국가직으로, 예, 지금 이제 지방자치단체한테 맡겨져 있는데,
네, 그렇죠. 지금 소방 인력들의 굉장히 큰 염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네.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지방분권화를 권력의 분산을 요구를 하고 있으니까 지방직화하는 게 맞지 않느냐, 그대로 두는 게 맞지 않느냐 하는데, 지방직이 되려면 전제로서 지방자치단체의 예산이 풍부하고 그렇게 해서 지원이 잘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 중에 이, 이 재정자립도가 높은 데가 그렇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인명을 다루는, 생명과 국민의 안전을 다루는 이런 직은 그야말로 국가직으로 해서 빨리, 어, 예산 확충을 시키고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킬 수 있도록, 예, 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예, 그 다음, 어, 뭐, 제천 화재가 아무래도 큰 뉴스였으니까 관련 뉴스가 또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관련해서요.
네.
이 지역의 국회의원인 자유한국당의 권석창 의원이 출입이 통제된 화재 현장에 들어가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화재 현장 방문해서 삼십 분간 둘러보고요. 자신의 휴대전화로 현장을 촬영했다라고 하는데요. 못 들어가게 막자 자신이 국회의원이다라고 주장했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왜 들어가셨답니까? 혹시 알려진 바가 있습니까?
예, 자신의 주장은요.
네.
현장을 찾은 것은 의정활동의 일환이다라는 건데요. 현장을 통제해서 처음에는 경찰들과 실랑이가 있었지만 안전장비 갖추고 경찰관 입회하에 현장 들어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 지역 국회의원이시니까 찾아가시는 것이 꼭 나... 어제 처음 권한대행 업무를 맡았었는데요. 과분한 칭찬과 격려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뭐 저는 그렇게 잘했다 생각이 안 들었는데 청취자님들께서 얼마나 기대를 안 하셨으면 그렇게 했는데도 칭찬을 해주시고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시대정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보편적인 정신자세, 뭐 태도 이렇게 정의가 되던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금 이천십칠 년의 시대정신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광장의 뜨거웠던 열기, 촛불, 그리고 국민의 힘으로 이루어낸 최고 권력자 파면, 문자 참여운동 뭐 등등을 생각해보면은 현재 시대정신은 국민 참여, 직접 민주주의가 아닐까 하고 감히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렇게 국민들은 능동적이고 깨어있는데 이런 훌륭한 국민들을 아직까지 가르치려고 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스스로를 지식인이네, 오피니언 리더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리 많이 배우면 뭐합니까? 아무리 번듯한 직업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연봉 많으면 뭐합니까? 시대 정신을 모르는데. 국민을 가르치려고 들지 마십시오. 가장 훌륭한 스승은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입니다. 농부가 어찌 밭을 탓합니까? 연휴를 마치고 일터로 향하고 계신 우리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오늘도 힘내보십시다. 이상 공장장 권한대행 이정열 생각이었습니다. 공장문 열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추미애 대표도 지적을 했는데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요원이 네 명뿐이다. 그러니까 전부 소방서에 계신 분들이 열 분 정도? 예, 삼 교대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산술적으로 생각해도 세 분, 많으면 네 분. 근데 또 그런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 편제는 그렇게 돼 있는데 막상 신고받고 출동할 때는 두 명만 가도 다행이다. 한 명이 가는 경우가 너무 비일비재하다. 그러면서 가시면 사다리차 설치해야죠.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그거더라고요. 왜 그 불 끄시려면 소방호스 가지고 물을 뿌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봐도 소방호스 이거 수압이 상당할 텐데 혼자서 갖고 하시면 이렇게 뭐 반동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어떻게 그렇죠.
예, 몸이 밀릴 수 있는 거죠.
아, 그거 훨씬 더 품이 있어 보이네요.
네, 아, 반동이 더 <laughs> 그렇습니다.
반동은 왠지 반동 분자가 생각나서 좀 종북스러워서 싫어요. <laughs> 네, 뭐 그래서 이 두 분이 어, 회사 저기 운영을 하죠.
예, 조를 이뤄야 되는 상황일 것 같은데요.
예, 조를 이뤄야 된다. 이것도 좋은 표현이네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안 되네요.
오늘 여러 차례. <laughs>
<laughs> 일단 현장의 인력과 장비가 이렇게 부실하고 열악한데 이건 확충해야 되지 않느냐.
네.
예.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이 그와 같은 지적들을 했는데요.
아, 네.
서울 등 대도시와 제천 등 중소도시 사이의 소방경력 차이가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제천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 비해서 소방 인력이 절반이다라는 건데요.
네.
기본적으로 어떤 위험의 양극화가 있는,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사실 뭐 수도권에 사는 분들이나 뭐 지방 도시에 사는 분들이나 이, 뭐 생명의 소중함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격차를 두면 안 되는데, 어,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근데 이 현장이 아직 지금 뭐 조사가 완료된 게 아니라서 증거가 보존이 돼야 될 텐데 이 비전문가가 들어가서 좀 그렇지 않나 싶은데, 그래도 예.
네. 게다가 유족들도 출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예, 유족 대표 일부만 지난 이십삼 일에 합동 감식에 참관했다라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굉장히 여러 말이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저기 그냥 <laughs> 뭐 이건 느낌인데 이 경찰분들께서 출입을 제지하셨으면 예전에 그 누구시죠? 저기 김문수 경기도지사님.
네, 이제 일일구에 전화해서 굉장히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예, 나, 예.
나 김문수인데.
아, 수, 맞다, 순대. 아, 그 순대가 아니고, 네.
예, 예. 예, 그렇죠.
지사님이라고 안, 했, 안 하셨나요?
예, 처음에 경기도지사라고 했는데 이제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니까 아마 자신의 이름을 밝혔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 여기서도 그러면 나 국회의원인데라는 말이 나왔을 법한데 안, 어떻습니까?
예, 현장 제지하니까요.
네.
충북 경찰서장에게 전화했다라는 보도를 제가 일부 봤는데 정확하게는 예, 지금 예, 예.
아, 그래도, 예, 서장님한테 전화를 하시고, 이런 것을 우리는 갑질이라고 하지요. 예, 좀, 예. 그래도 불행한 일이 벌어졌는데, 가급적이면 좀 빨리빨리 이렇게 대처를 해서, 어, 상처를 치유할 수 있도록 서로 좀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좀 도와주십시오. 네. 예, 다음 소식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네, 최경환 자유한국당 의원이 특수활동비 일억 원을 받았다라는 혐의로 구속영장 청구됐다라는 사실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네네.
이와 관련해서 영장실질심사가 올해 말까지 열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예, 이십삼 일 종료 예정이었던 십이월 임시국회가 여야 대치로 내년 일월 구일까지 연장됐기 때문인데요. 체포동의안을 처리할 국회 본회의 일정이 잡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원래 법에 의하면은, 어, 법원은, 어서 오십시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아, 어제 뵙고 오늘 또 뵈는데 항상 반갑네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 좀 걱정은 돼요. 저 어제가 크리스마스여가지고 과연 뉴스가 있을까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튼실하게 준비를 해오신 김은지 기자님의 오늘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떤 소식 먼저 전해주시겠습니까?
네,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요.
네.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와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충북 제천 화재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두 사람은 사고 원인 및 대책을 놓고 극명한 입장 차이를 보였는데요. 추 대표는 소방 인력 및 장비 등의 확충이 시급하다라고 강조했고요. 반면에 홍 대표는 현장의 잘못된 대응으로 피해를 키웠다면서 세월호 참사 때와 닮은 꼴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예. 이, 뭐, 불행한 일이 벌어진 거는 이제 벌어진 거고, 문제는 원인을 어디에 두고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대비책을 세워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원인에 대해서 서로 상반되게 생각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어, 좀 신경 써봐야 될 거는 객관적인 어떠한 상황이 과연 제대로 돼 있는가 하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추미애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제 지방의 열악한 소방 인프라 개선돼야 된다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예. 네네.
현장에 들어갈 수 있는 요원은 네 명뿐이었다라면서 적절한 소방 장비와 소방 인력이 신속하게 투입됐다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는다라는 이야기를 강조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제천 화재 발생한 제천 같은 경우에 인구가 한 십삼만 여분 정도 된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이 도시의 사다리차가 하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굉장히 소방 인력도 부족하고요. 소방 장비도 부족해서 여러모로 현장에서 애를 먹었다라는 것들은 여러 차례 보도가 나왔습니다.
예. 예, 그렇죠.